그럼 이 욥기서에는 요, 욥을 통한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게 해야 돼. 욥이 이제 고백하는 건데, 사실은 이제 욥이 뭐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하는 거냐면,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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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욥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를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그 친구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안에 뭐가 숨겨져 있냐면 욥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의로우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의롭지 않다고 공격하는 거예요. 주의 백성들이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를 거부하는 사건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의로 오셨죠. 그래서 예수만 의세요. 근데 여러분 지금 그 욥의 친구들은 예수님 우리의 친구로 오셨는데 욥의 친구인 저와 여러분들을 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계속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예수님에게 가장 억울한 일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러 오셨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게 해야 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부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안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가 확인돼야 되는데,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욥에게, 욥에게 지금 일어난 일들은, 욥에게 일어난 일들은 억울함인가요, 은혜인가요? 만약에 여러분 욥에게 일어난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걸 억울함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은혜라고 생각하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우리는 결국은 알, 알, 알죠? 결과를 아는데 그건 억울함이 아니라 은혜였죠. 근데 여러분 그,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주신 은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는 뭐냐면 하나님 자신을 주시고자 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부분 세상은 우리 고난에 대해서 억울하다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이 나를 체혈하시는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나를 체혈하는 십자가고, 그리고 그 십자가의 비밀을 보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체혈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적 계획은 뭐냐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체혈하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체혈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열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신 그 기다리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는 그 포기하지 않는 그 인내와 그 영원하심에 대한 그 비밀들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회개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게 있어요. 그 무서운 게 뭐냐면 오늘 하나님이 제게 보여주신 건데 제 모습을 보여주신 건데 죄에 대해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죄에 대해서 부끄러워. 제 자신이, 하나님이 제 자신을 보여주셨는데 제가 죄, 제, 저의 죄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죄에 대한 부끄러움이 없어요. 죄에 대한 고통만 없는 게 아니라 죄에 대한 부끄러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죄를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면 문둥병과 같은 거, 전부 다 우리가 다 썩어져 가고 있는데 이 문둥병에 대한 부끄러움이 없어요. 거기다 여러분, 문둥병에 대해서 제일 무서운 건 뭐죠? 감각이 없다는 거예요. 코가 녹아져도, 손가락이 녹아져도, 발가락이 녹아져 나가도 거기에 대한 고통을 몰라요. 그러니까 죄에 대한 부끄러움이 없으니까 죄에 대한 고통이 없어요. 문둥병과 같이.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무서운 그 저주를 문둥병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문둥병자는 성 밖으로 쫓겨나서 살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그게 뭐냐면 하나님 주신 은혜의 반응을 못하는 거예요. 은혜의 반응을 못하니까 죄가 우리를 갉아먹고 있는데, 우리의, 저와 여러분들 영혼을 갉아먹고 혼을 갉아먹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반응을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감각이 없으니까. 그게 죄의 무서움. 죄에 대한 고통 이전에 죄에 대한 부끄러움도 없어요. 여러분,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 병이 나았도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평화와 치유 속에 들어가려면 먼저 뭐가 인정돼야 되냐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고통을 받고 대신 슬픔을 겪으셨다는 것이 내게 먼저 보여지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더 나가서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의 찔리심이 나 때문이라는 게 확인돼야 되는 건데, 그럼 여러분 내 허물이 보여져야 돼요. 예수님이 상을 받은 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악함 때문인데, 그럼 예수님이 나, 나, 나를 위해서 상을 받았다는 것은 나의 뭐가 인정돼야 되죠? 악함이 인정돼야 돼요. 그러니까 내 죄가 인정되고 내 악함이 인정돼야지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는 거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징계를 받을 대상이라는 게 인정돼야 되고, 내가 채찍에 맞는, 내가 매를 맞아야 될 존재라는 걸 그, 그 비밀이 내 안에 있어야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언약과 약속과 그 십자가가 내 안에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것 가지고 우리 어떤 육신의 것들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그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지금 말하는 건 뭐냐면 오늘 너희가 누구냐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수밖에 없는 너희의 존재, 너희의 모습이 어떠느냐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고통받아야 될 대상이고, 너희는 슬픔을 받아야 될 대상이고, 너희는 죄, 죄로 인한 자, 자들이고 악함으로 똘똘 뭉쳐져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너희는 징계를 받아야 마땅하고 너희는 채찍에 맞아야 마땅하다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인데, 이 실체가, 우리의 실체가, 저와 여러분들의 죄에 대한 실체가, 저와 여러분들의 이 어, 죄악에 대한 실체가, 저와 여러분들의 징계를 받아야 된다는 그 실체가 드러나지 않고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취될 이유가 없는 거라고요. 이 말씀은 내가 고통받아야 될 존재라는 걸 아는 자에게 성취되는 거예요. 내가 슬픔을 받아야 되는 존재임을 아는 자에게 성취되는 거예요. 내가 허물과 죄로 가득 차 있고 내가 징계를 받아야 될 존재임을 아는 자, 내가 채찍에 맞는 것이 당연함을 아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이지, 이 비밀이 우리에게 누려지지 않으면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로 다가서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그냥 교리일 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가 인격적으로 체험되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은 그냥 한낱 지식일 뿐이고 신념일 뿐이에요. 십자가가 신념으로 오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십자가는 종교일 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적인 은혜는 죄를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죄를 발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부끄럽게, 수치스럽게 여겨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수치를 다 당하셨잖아요. 그게 죄에 대한 수치, 우리 죄에 대한 수치를 다 받으신 거예요. 내 죄에 대한 수치가 내 안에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새벽에 여러분 나왔을 때 혹여 여러분들의 삶이 너무 곤고해서 위로를 받으려고 나오셨습니까? 그럼 여러분, 우리의 위로는 뭐가 위로입니까? 여기 저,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 있습니까? 그게 위로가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위로는 십자가 외에는 없어요. 내 존재가 폭로되어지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로는 십자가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비밀이 십자가밖에 없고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비밀이 십자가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 예수 이름이 저와 여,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어, 예수 이름 안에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목적이 있죠. 근데 여러분, 그 예수 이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목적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발견돼야 되는데, 예수 이름의 뜻이 뭐냐면 너는 그 이름을 예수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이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기 위해서는, 이 안에 예수 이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목적이 발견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걸 인식하셔야 돼요. 자기 백성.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구하러 오셨어요. 어디서, 어디에서 구하러 오셨냐면 가난이 아니에요. 죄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려. 예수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되고 하나님의 목적이 되어지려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들의 죄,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보셔야 돼요. 그래야 예수 이름이 능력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전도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이 죄인, 죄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이 당신을 죄에서 건져내려고 오셨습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너는 내 백성인데 네가 죄 가운데 있어. 그래서 나는 너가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나를 내어 나를 죽여 너를 구하러 왔어. 너 죄에서, 너 죄에서. 하나님이 오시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는 죄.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는 그 죄. 그 죄에 대한 고통, 그것을 구원하러 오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죄가 뭔지도 모른다면 예수의 이름이, 이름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럼 예수를 우리의 삶의 어떤 방편으로 방법으로 이용하는 것밖에 안 돼요. 예수님이 때문에 오신 분명한 목적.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이죠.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 잉태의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예수님이 임마누엘이라는 그 말씀을 이루려 오셨대요. 임마누엘이라는 말씀. 그 말씀을 이루려. 그 임마누엘의 말씀의 뜻이 뭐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거, 이것 때문에 오셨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은 죄가 해결돼야 돼요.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목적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럼 어떻게 함께, 어떻게 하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죠? 죄가 해결돼요. 저와 여러분들의 죄는 얼마나 크고, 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죄냐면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없는 죄. 여러분, 예수의 피가 아니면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나가면 그 즉시 죽어요. 하나님의 공의 앞에 모든 죄는 죽음을 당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전부 다 죽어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죄. 여러분, 바울에게 주신 은혜가 있어요. 바울의 영성의 시작은 뭐냐면, 바울의 영성의 시작은 어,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서부터 보면, 오늘 이 말씀이 제게 성령께서 이 말씀에 대한 은혜를 제게 주셨는데, 자 보세요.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서부터 제가 자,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미 아는 말씀이니까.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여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 않으니 말입니다. 공동 번역, 번역에는 실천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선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의지는 있지만 실천할 수 있는 힘은 없어요. 나는 내가 원하는 선은, 선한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 일을 합니다. 이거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죠. 우리도 우리가 주의 일, 주의 선한 일을 하고 싶지만 도리어 악한 일에 붙잡힐 때가 너무너무 많지요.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알며 안, 안 되는 것을 하면 그것을, 그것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에서 해방됐지만 죄가 우리를 아직도 공격하고 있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나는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곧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보여지셔야 돼요. 우리는 선을 행하려고 하지만 우리 안에 뭐가 붙어 있다고요? 악이 붙어 있어요. 나는 속사람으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즐거워하죠. 근데 이십삼 절에 내 지체에 다른 법이 있어 내 마음의 법과 맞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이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든 것을 봅니다. 죄가 나를 끌고 가는 걸 본다는 거예요. 죄가 나를 끌고 가는 걸 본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는 우리가 사도 바울과 동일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우리가 우리도 우리, 우리, 우리의 모습이 이게 우리의 우리 안에 있는 모습들이잖아요. 우리가 선을 행하려고 하지만 우리 안에 악이 함께 있는 걸 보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과 우리가 틀린 게 있어요. 다른 게 있어요. 사도 바울이 똑같이 고백했는데 사도 바울과 우리가 다른 게 있어요. 그거, 그건 뭐냐면 이십사 절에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이 비참함이 우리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에 대한 비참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 그, 그 죄에 대한 고통이 우리에게 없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영성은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성령님이 오늘 제게 말씀하셨어요. 바울의 영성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아니야. 우리가 영성을 구하죠. 우리 하나님 앞에 영성을 구하죠. 근데 바울의 영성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면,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여기서부터 바울의 영성이 시작된 거예요. 죄에 대한 고통이 바울의 영성의 시작이었어요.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이 애통함이. 지금 사도 바울은 내가 지금 죽음의 고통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 죄의, 이 죄의 고통이 나를 죽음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주, 이 죄에 대해서 죽음의 고통을 느끼는 게 아니라 그 죄로 나를 합리화시킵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비참함과 죽음의 몸에 나를 내어준 이 고통, 이 고통이 우리에게 있다면 이제 우리 은혜가 시작됩니다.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나 정말 꽝이구나. 성령님이 우리에게 이 비참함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것 구하지 마시고 이 비참함을 구하셔야 돼요. 이 죄 가운데 있는 이 비참함, 죄를 따라가는 거에 대한 이 비참함, 여기에 대한 애통함. 우리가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똑같이, 맞아, 나도 뭐 복음을 즐거워해, 예수님을 기뻐해. 그런데 나도 모르게 죄를 짓고 있어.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한 애통함과 고통이 있어야 된다고요. 여기에 대한 애통함, 고통, 그게 주님으로 나가는 시작이고 성령의 법을 누리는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고통이 어디로 끌고 가죠? 사도 바울을 그리스도 예수로 끌고 가고 감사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그 감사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는 그 다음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왜 정죄받지 않냐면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 고통이 성령의 법으로 이끌려 가는 거예요. 더 이상 나로 살지 않는 거예요. 내가 죄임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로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나는 안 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살 수 없고 주님이 나를 살아달라는 그 고백 속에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저와 여러분을 점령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의 법에 나를 내어주는 거예요. 주님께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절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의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바울이 발견한 게 뭐예요? 죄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예수님께 내 죄를 선고하신 것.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죠. 그 사랑이 발견돼야 죄와 싸워. 여러분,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 예수 십자가로 날마다 사셔요. 예수의 죽음에 동참하셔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으니까 이제는 난 다 끝났어. 그게 아니에요. 사 절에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이제 여러분 육신에 기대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가게 된다고. 그 다음부터 성령을 따라가게 돼요. 성령은 여러분 육신을 제하는 능력이 있어요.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육, 육체와 싸우기 시작합니다. 죄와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으니 끝났어가 아니라 성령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요. 성령의 법의 통치를 받아요. 내 생각에 성령의 통치를 받아요. 내 마음이 성령의 통치를 받아요. 그래서 육신의 것들로 미워하고 갈등하는 것, 그 안에 성령이 기름 부으시면 그게 부끄러워지기 시작한다고요. 거기에 대한 애통이 일어나기 시작한다고요. 성령을 따라 살게 돼요. 비참함이 없어서 회개가 없어요. 회개의 시작은 죄에 대한 비참함.
그 비참함이 없으니까 자꾸 자기 보호, 자기 연민, 거기서 계속 빠져있는 거예요. 나의 이 죄에 대한 비참을 알면 자기 연민 할 수 없어. 자기 사랑할 수 없어. 자기를 죽여달라고 기도해요. 그렇게 사는 자기 자신을 죽여달라고 기도해요. 깨뜨려달라고 기도하지 자기를 보호하거나 자기 연민에 빠질 수가 없어요. 비참함이 없기 때문에 자기 연민에 빠져. 이, 이 죄에 대한 부끄러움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를 하세요. 근데 맨 마지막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것을 모두 깨달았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이 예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를 위하여 훈련을 받은 율법학자는 누구나 자기 곳간에서 새 것과 낡은 것, 옛 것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하늘나라를 위하여 훈련받은 율법학자는, 개역개정은 바리새인, 아니, 사두개인들은, 그냥 사두개인이 아니라 전제가 있어요. 하늘나라를 위하여 훈련받은 율법학자 사두개인은 누구나 자기 곳간에서 새 것과 낡은 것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새 것과 옛 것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걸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여러분, 새 것은 그리스도고 옛 것은 율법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가 오시면 율법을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버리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율법의 목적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게 버려지면 예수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훈련받은 자는 율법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율법이 새 것을 누리게 하고 새 것을 향해 나가게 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죄의 폭로가 우리에게 있어야지 우리는 예수로 나갑니다. 율법을 폐하지 않았어요. 주님이 완성하셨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응답과 은혜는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죄인이라는 게 정말 폭로되어지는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보세요. 성전 건축하는 것 때문에 성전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 말이 정말 여러분들한테 정말 이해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죄가 주 앞에 낱낱이 고백되시면, 우리가 성전 되지 않으면 건물은 하나님 앞에 의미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으로 세워지는 것이 진짜 건축. 그 비밀은 십자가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마지막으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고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이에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가려면 죄의 삯은 죽음이요를 통과하셔야 돼요. 죄로 인해서 여러분이 죽으셔야 돼요. 죄의 죽음이 은혜의 시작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죄의 값인 죽음의 사건이 먼저 일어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리스도 예수로. 그래서 여러분, 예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면 죄의 죽음이 은혜의 시작이 되게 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죄인인 나는 죽은 거예요. 죄의 삯은 죽음인데 그 죽음이 십자가에서 죽어진 거예요. 내 옛사람이 죽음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내 옛사람이 죽어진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내가 죄임을 깨닫고 내, 아, 내 죄값이 죽음이라는 걸 깨닫고 여러분 그, 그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죽음을 가지고 죄의 삯인 나를, 죽음인 나를, 죄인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매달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것이 은혜의 시작이고 생명의 시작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당연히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돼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나를 발견하셔야 돼요. 그, 그게 하나님의 은혜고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시작이 되죠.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나를 살펴보셔야 돼요. 이스라엘 죄는 다른 게 아니라 그들이 여러분 하나님과 우상과 바꿔버린 거예요. 하나님과 우상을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늘아 이것을 보고 너도 놀라고 떨고 새파랗게 질려버려라. 하나님 우리를 보고 새파랗게 질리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자신을 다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고 나를 숭배하거나 세상을 숭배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새파랗게 질리셨다. 그게 우리의 모습. 로마서 아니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참으로 나의 백성이 두 가지 악을 저질렀다. 하나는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린 것이고 또 하나는 전혀 물이 고이지 않는 물이 새는 웅덩이를 파서 그것을 샘으로 삼은 것이다. 여러분, 생수의 근원이신 그리스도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주 앞에 나가셔야 돼요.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시작은 생수의 근원이신 아버지 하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 사역의 동역은 오직 성령으로. 오늘도 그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 축복합니다. 여러분, 죄가 부끄러우셔야 돼요. 그 죄가 여러분 비참해야 됩니다. 내 죄가 비참해야 됩니다. 목사가 만약에 성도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처럼 비참한 것은 없어요.
목사가 밥 먹는 것 때문에 살면 그것처럼 비참한 건 없어요. 밥 먹기 위해서 목사가 되면 그것처럼 비참한 거예요. 더 무서운 건 목사가 자기 죄가 뭔지 모르는 거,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 저는 더 부끄러운 건 없어요. 하나님 제게 보신 제 모습이었어요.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영, 용서를 구하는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죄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게 하여 주십시오. 비참한 나를 보게 하여 주십시오. 죽음에 붙잡힌 나를 보게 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유일한 소망이고 능력이고 힘이고 지혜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며 그 십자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가 나를 살아주시는 그 절대적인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